알코올연구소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저는 알코올연구소의 조교이자 현직 바텐더로 근무하고 있는 나정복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Hello.
술튜던트 청미입니다. 아, 조교님, 저희 이제 드디어 첫 시간이네요. 저 진짜 너무 설레는 거 있죠? 근데 오늘은 어떤 수업이 첫 수업인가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위스키에 대해서 알아가는 첫 시간입니다. 청미 씨는 위스키를 따로 드셔보신 게 있으실까요?
제가 위스키를 먹어본 것 같은데, 먹어본 것 같다고 얘기하는 게 제가 친구 집에서 친구가 마시는 거를 한 모금 정도 마셔봤거든요. 그게 어떤 술이었는지는 기억이 안 나고 뭔가 위스키 같은 걸 먹어본 적이 있는 것 같다.
위스키 같은 걸 먹어본 적이 있는 것 같다.
네. <laughs> 네, 뭔지는 모르지만, 네.
그게 술인지 어떤 술인지는 정확히는 잘 모르겠다. 괜찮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그걸 알아가기 위한 이제 연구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저번 시간에 간단하게 제가 숙제를 내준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조사를 해왔을까요?
당연하죠. 제가 이게 또, 네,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과제가 이제 위스키에 대해 조사를 해오는 거였잖아요. 왜 MZ 세대들에게 위스키가 인기가 많은지 발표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위스키가 MZ 세대의 술로 급부상한 이유는 먼저 코로나19의 영향이 가장 크다고 하는데요. 거리두기로 인해서 집에서 술을 마시는 문화가 자리 잡은 데다가 취하기 위한 음주가 아니라 향과 풍미를 음미할 수 있는 점이 인기 요인으로 꼽힌다고 합니다. 요즘 SNS 사람들 많이 하잖아요. 이제 SNS에 자랑하는 문화까지 위스키의 인기 비결 중 하나라고 하는데요. 사람들이 이제 인스타에 난 이렇게나 고급 술을 즐길 줄 아는 사람이야 라고 사진을 올리면서 그런 걸 접하고 자극받고 관심을 갖고 이러면서 위스키를 사람들이 시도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위스키가 인기를 끌면서 한정판이나 소량만 풀리는 위스키를 구매하기 위해서 밤새서 줄을 서는 그런 오픈런 현상도 심심치 않게 발견된다고 하는데요. 가장 놀라웠던 점이 이런 술을 이렇게 사려는 사람 중에 10명 중에 8명이나 20, 30대 MZ세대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위스키는 마시는 즐거움도 있지만 모으는 것 자체가 취미인 사람들도 굉장히 많다고 하는데요. 병이 이렇게 예쁘다 보니까 장식을 해놓으려고 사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또 제가 조사한 바로는 작년 2022년 위스키 수입액은 2억 6,684만 달러, 한화로 약 3,477억으로 전년 대비 무려 52.2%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대단하죠. <laughs>
너무 잘해왔어요. <laughs>
열심히 밤새서 조사했습니다, 선생님.
정말 훌륭한 술튜던트입니다. 와. 그러면은 제가 지금부터 간단하게 위스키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그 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도와드릴게요. 보리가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있을 거예요. 이 보리는 아직 싹이 안 터져 있는 아주 애기 보리입니다. 이 애기 보리를 이제 쌀을 틔우는 과정을 해요. 몰팅이라는 작업이라는 게 이제 들어가고요. 싹이 트면서 이제 얘를 말려줘야 돼요.
왜냐면은 잘 말려야 갈아주기가 더 편하거든요. 잘 말려가지고 잘 갈아가지고 이 친구를 물에 넣고 열심히 발효를 시킵니다. 효모 같은 것도 넣고 해가지고 발효를 시켜요. 그러면은 막걸리 같은 게 나오거든요. 막걸리 같은 거를 이제 증류기에다가 넣고 나서 증류를 하면은 그 알코올이 쑥 빠져나와가지고 위스키의 베이스가 되는 소주 같은 원액 같은 게 이제 생겨요.
아.
그거를 이제 오크통 같은 데다가 숙성을 시키면은 그게 바로 이제 우리가 마시는 위스키라는 주종이 나오는 겁니다.
오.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그 보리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맥주도 보리로 만들어지는 건가요?
그렇죠. 맥주도 보리로 되는데 맥주하고 위스키의 차이는 아주 간단한 게 홉이라고 하는 식물이 있어요.
아, 그럼.
그거를 넣냐 안 넣냐에서 이제 차이가 많이 갈리고 있고요. 위스키처럼 이제 증류를 하는 건 아니고 발효를 시키는 거니까 그 발효에서 나오는 그런 탄산이라는 게 위스키와 그 맥주의 차이라고 할 수 있죠. 이제.
저는 진짜 위스키가 보리로 만들어질 줄 상상을 못했어요. 완전 처음 들어보는데요?
기본적으로 일단은 보리를 많이 사용을 하고요. 보리가 아닌 뭐 옥수수라든가 호밀이라든가 그런 것도 사용하는 그레인 위스키가 또 따로 있습니다. 근데 이 시간, 이거는 다음 시간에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어쨌든 일단은 술이라는 거는 일단은 마셔봐야 아는 법이죠. 자, 그래서 저희들이 입문자들을 위한 추천용 top 5를 저희가 선정해서 5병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짠!
짠! 조니워커 블랙라벨, 가장 유명한 blended 위스키 중에 하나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제임슨 6년, 스코틀랜드가 아닌 아일랜드에서 생산하는 아주 유명한 위스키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세 번째는 잭 다니엘, 콜라를 타먹는 걸로 가장 유명하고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도 가장 많이 접해본 위스키 중에 하나일 거예요.
저 이거 진짜 편의점에서 많이 봤어요. 편의점에도 팔지 않아요?
진짜 많이 팔아요.
네.
그죠? 되게 달달하고 맛있어요. 이제 네 번째로는 이제 글렌피딕 12년 싱글 몰트라고 하는 위스키를 가장 전 세계에 멀리 퍼뜨린 장본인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보모 12년을 일단 준비를 했는데요. 사실 이거는 입문자용 추천과 동시에 이제 피트라고 하는 또 다른 위스키의 장르가 있어요. MZ세대들도 좋아하냐 안 좋아하냐를 실험해보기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어떻게 이 5가지 중에서 조금 마음에 드시거나 마셔보신 거 있으실까요?
일단은 잭 다니엘? 이 병 예쁘게 생겼잖아요. 완전 외국 술 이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제가 마트나 편의점에서 굉장히 많이 봤는데 뭔가 한 번도 이렇게 병을 사서 먹어본 적 없거든요. 뭔가 이게 제일 예쁘게 생겨서 네, 이걸 한번 제일 먹어보고 싶고, 궁금한 게 있는데 설명해 주실 때 막 12년, 6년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제일 예쁘게 생겨서
그게 어떤 숫자인 거예요?
말 그대로 12년 동안 숙성을 했다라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더 가치 있는 술인가요?
이제 그쵸, 고숙성일수록 이제 조금 더 부드럽거나 혹은 풍미가 많이 살아난다고 해가지고 또 시간에 대한 가치가 더해지기 때문에 조금 더 가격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오. 조교님은 그러면 제일 높은 연도수 먹어본 거 몇이에요?
저는 예전에 라프로익 30년이라고 하는 위스키를 한번 먹어본 적이 있어요.
오,
제가 아마 최대로 먹어본 고연수는 아마 30년이 최대인 것 같아요, 저는.
달라요, 맛이?
자, 달라요. <laughs>
<laughs> 그러면 조교님이 여기서 제일 좋아하는 위스키가 뭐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임슨을 가장 좋아합니다.
왜요?
말 그대로 이제 바텐더들의 술인데, 일단은 이 친구가 가격대가 괜찮아요.
아, 진짜요?
<laughs> 가격대가 괜찮아요.
<laughs>
이제 아무래도 바텐더의 신분에서는 다른 바를 어쨌든 이제 돌아보고 이제 방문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냥 칵테일 한두 잔 시키기에는 너무 조금 이 가게에 도움이 안 되는 것 같고, 그래도 이런 보틀 하나는 시켜줘야 될 것 같은데 돈은 또 만만치 않고, 근데 또 이 친구가 가성비가 괜찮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친구를 가장 조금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음, 오,
가장 많이 먹어본 술 중에 또 하나고요.
아.
여기서 제가 추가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위스키가 있습니다. 후원사 아웃박스에서 진행하고 있는 스카치 그레이라고 하는 위스키입니다.
자, 스카치 그레이는 훌륭한 가성비 라인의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도록 데일리 위스키로서 부담 없는 가격과 편안한 맛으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종류는 blended 스카치 위스키입니다. 자, 비슷한 가격대에서 이 정도 맛과 향을 가진 위스키가 정말 흔치 않다고 하니 입문자용으로서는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조교님, 국내 최초라는 말이 있던데, 저희가 그럼 국내 최초 영상인 거예요?
아무래도 이제 소개를 하는 영상에서는 저희가 국내 최초일 것 같습니다.
진짜요? 완전 영광이에요. 대박.
빨리 마셔보고 싶죠.
네, 완전요.
개인적으로 저도 굉장히 궁금한 위스키입니다.
와우.
<laughs> 자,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입문자용 추천 위스키를 이제 말씀을 드려봤어요. 자, 아직도 뭐가 뭔지 모르겠죠?
아, 네, 아직 사실은, 익숙한 이 한 아이 빼고는, 네, 아무것도 모르겠습니다.
위스키 하나 아이 빼고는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laughs> 네.
천천히 이제 알아가면서 이제 위스키의 가능한 이제 맛과 풍미를 표현해보는 시간을 이제 다음 시간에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그때까지 혹시 모르니까 술은 자제하고 많이 마셔봐야 되니까, 어쨌든 많이 마셔봐야 되니까 술은 조금 자제하시고 다음 시간에 그러면 우리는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알코올연구소의 나정보.
이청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